하겠습니다. 네.
네.
저희가 그럼 이제 했으니까 이쪽으로 가는 게 어떨까요?
아니, 그쪽은 했을 텐데, 여기는 안, 아, 여기도 했죠.
아, 여기 안 했어요. 여기 안 했어요.
있어요?
네. minecart가 64개 맞아요.
그러네.
갑시다.
왜 마약까지 타고 가요?
활이 있네요. 이건 근데 화살을 한 개씩만 가져와도 되는데, 무한 있어서. 자, 이거 터트리기인 것 같네요.
그래요?
아, 이거 불로 붙이면 아쉬운 분도 있을 텐데, 불화살을 딱 TNT 하면 터져요, 저것들이.
오케이. 이따.
여러분들 제가 화살 좀 썼습니다.
저도요, 이걸 못할 리가 없죠. 잠깐만요. 저 칼 더 가져올게요.
아, 역시.
완전, 아, 완전, 다르네.
아, 됐고. 아,
저것은,
아, 비켜봐요. 님 때문에 안 보여요. 아, 저, 불 때문에. 됐네요.
아이고.
아이고, 사장님 나이스 샷. 제가 딱 하나 마지막을 장식하죠. 아, 됐네요.
아, 됐네요. 와, 님 다르네.
아우, 저희 둘 다 잘하는 것 같네요. 다시 넣어놓죠, 이제. 뭘 다 꺼내시고 다 넣으세요. 자, 그럽시다. 자, 여러 가지 한 것 같은데 여태까지는 꽤 재밌었어요.
네.
이제 여기 두 개 남았는데 저 위쪽에도 있어요. 일단 여기 두 개부터 하죠.
저거, 아, 왜 때리시나요?
잘못 때렸어요. 네, 지금 저희 집에 개가 있다 그랬죠? 아, 이번엔 점프 물약을 먹고 하는 건가 보군요.
잠만요. 기다리세요.
피쿠님이 오셨네요. 이제 오시네요.
뭐, 이거 뭐지?
어디, 아, 님 화살 버리고 오랬죠?
저 뭐합니까? 저 어떻게 해요?
저희 마중 나가죠. 오세요. 저희 이름 있죠? 여기.
아, 이쪽으로 오세요, 피크님.
이쪽인가? 아니요, 거기 길 잘못 들었어요. 나와요, 나와요.
나오라고요, 피크님.
그래요. 아, 일단 먼저 인사를 해야 되는데. 여기 있다.
됐어요.
저 인사 좀 할게요.
빨랑 와요.
아유, 아파.
님 화살 버리라 했죠? 빨랑 버려요.
안녕하세요. 되게 아프다. 뭐예요? 뭐 마신 거예요?
네?
뭐예요? 이거 뭐 가져가요?
그거 넣어놓은 거예요. 빼가지 마시고 일로 와요, 일로.
뭐예요, 이거?
님 일로 와요. 피쿠님 일로 오세요.
이거 타고 와요?
아니요? 그냥 와도 돼요.
괜찮아요? 그냥 파쿠르다. 저 파쿠르 진짜 못하는데?
아, 저도 못해요. 자, 아, 점프맨이네요.
아, 아프다고요.
시작하죠?
이 도약이 이거 먹어요?
네.
뭐, 이거.
그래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진짜.
이거 생각보다 쉽네요. 아, 근데 이렇게 만들 줄은 몰랐네, 또.
자,
됐어요, 전.
자, 도착했어요?
저 됐어요. 네.
안 돼,
자, 템은 역시 다 버리고 합니다. 다 버리고 와세요, 빨리 오.
아! 아, 까비!
바로.
까비네요, 까비.
밖에서 기다릴게요. 힘내라, 힘.
저 거의 다 왔어요.
이겨라.
오케이.
아!
100개.
자, 내려오세요, 밑으로.
호로로.
자, 이제 여기 템 버리세요.
야, 안 되죠.
상자에.
싫은데?
이거 깨야죠.
진짜요?
아, 그냥 먹어가면 안 될까요?
안 돼요.
아, 네.
깨야죠, 이거는.
님 빨랑 깨요.
깼네.
자, 넣어요, 상자에 템. 스노우맨님.
우유 없나? 우유 없어야 되는데.
어? 우유, 아, 괜찮아요. 그거까지는 하고 있어요. 자, 그럼 이제 마지막 단계.
싫어요.
와우, 배틀? 활로 하는 것 같네요. 언더, 저건 또 뭐야? 일단 깨고 가야죠.
어디죠?
주먹으로! 여기요, 여기요, 여기요.
어디요, 어디요? 거기.
님 활도, 아, 진짜 저분. 버리라 했죠, 님.
하여튼 버리라고요. 뭐야, 이거? 언더.
아, 헬로님 왜 이렇게 늦으셨어? 아, 님이 알아서 길 찾아서 오세요.
아.
비키세요.
뭐야, 왜, 뭐야.
님, 잠깐만요. 제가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서 깨고 올게요.
Swimming.
어떻게 하는 거예요?
뭐지? 나가셨어요.
님이 알아서 해요.
싫어요.
아, 이렇게 뭘, 아, 이거요?
왜 나가셨어요?
크리에이티브로 바꾸려고요.
맨 처음에 오른쪽이에요, 왼쪽이에요?
이름 찾아보세요.
뭐야, 뭐야.
왜 피코님의 맵으로 갔지, 제가?
아, 몰라요.
자, 잠깐만 오지 말아요, 오지 말아요.
블랙 갔는데요.
나가요, 그럼. 됐네요. 자, 뭐야. 이제, 잘못, 아니요, 아직이요.
들어가요? 들어가요?
아직이요.
들어갈게요.
들어갔어요.
저 안 들어갔는데.
들어올게요. 됐다. 됐다. 거기에요?
네.
보우베드?
아, 왜 이래.
뭐야, 이거 자야 되는 건가?
에이, 설마.
뭐, 뭐야, 이거 뭐야.
나오세요, 좀.
아, 이거 그건가 봐. 아니, 한 명, 꼭 한 명 와야 돼요.
깹시다.
아니, 그 왜요? 레드팀하고 블루팀 나눠서 가는 거예요.
아, 깼구나. 저 피코님과 함께 가도록 하죠, 제가.
아, 뭐죠?
아, 모조는 또 뭐죠?
아니, 저 혼자는 좀 드려야죠.
아, 저기 있잖아요.
헬로님 오실 거예요.
옷이잖아요.
또 어디로 가는데?
블루팀이요.
여기요.
블루팀이 어딘데요?
여기로 와요.
여기가 어딘데요?
이름 보고 와요.
아, 이거 비 오네, 근데. 아, 여기 할?
여기, 여기! 헬로님! 여기, 여기.
헬로님 아까 그 장소에 있지. 다시 내려와요. 내려와요. 왜 거기까지 왔어요?
뭐.
님 맘대로.
이미 찾으셨잖아요.
내려와요, 빨라. 아직 하지 마요.
빠바바바.
와요.
오세요.
갑시다.
아, 진짜 때리지 말고, 진짜. 하지 말고.
갑시다, 갑시다.
안 썼어요.
템 이거 챙겨요?
빨리 와요.
아니, 님은, 저하고요, 블랙클라우드님이 같이 저랑 팀이고,
아니, 거기 아니라고. 아우, 일로, 일로. 레드 팀이에요, 저희가.
그리고 님들은 블루팀이에요. 나머지 둘은.
어디로 가야 돼요?
<coughs> 여기로 와요, 여기로 와요.
저는 일로 갈게요. 피크고 간다요.
잠깐만요. 전 이쪽으로.
와, 여기 개 좋은 거 있네.
잠깐만요. 어떻게 가요?
자, 하도록 하죠.
아, 여기구나.
잠깐만요.
준비.
잠깐만요. 저 못 왔어요.
어?
준비.
아니,
1대1인가?
템도 못 챙겼는데.
잠깐만요.
1대1인가?
준비.
네.
아!
잠깐만요.
준비.
거기 어떻게 가요?
호호호호호.
준비. 시작.
오케이.
올라가.
잠깐만요. 저 이거 비 좀 꺼야 될 것 같은데요.
아, 뭐, 되게 아파.
네?
나이스. 아, 님이 죽여요, 저거.
근데 왜 님 둘이 팀이에요?
몰라요?
딴 거 어디 있어요?
어우!
님이 늦게 왔잖아요. 맞죠? 님이 늦게 왔어요.
근데 이님도 늦게 왔잖아요.
이거는 팀전, 아, 이건 팀전이니까요. 오케이, 다시 한 판 하죠, 그러면?
오케이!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이거 비 끄고 할까요?
이거요.
저 비 좀 끄고 할까요, 이거?
아, 진짜 짜증나네요.
네, 이거요. 우리 여기서, 우리 다른 데 가지 말고 일로, 여기서 합시다.
진짜.
여기서 1대1.
야, 그러네요. 여기 재밌네요.
2대2, 2대2.
자, 나왔다 올게요.
재밌네.
비 끝나고요.
아, 뭐 하세요?
마크피 마스터 MCP.
근데 우리들은 못하는데 불공평하잖아요, 그러면.
님 잘할 수도 있잖아요. 저 죽었잖아요, 님한테.
제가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?
저분한테 죽었잖아요.
선생님 잘하세요.
제 깐트롤이지 않습니까?
아, 뭔 소리예요?
왜요? 저 깐트롤.
그니까요, 불공평하잖아요.
빰빠바, 바바바바. 파쿠르, 파쿠르.
아, 그니까요. 5학년 대
전 다른, 저는, 아! 아!
제 맵에 들어오시죠.
왜? 이 껐어요?
끌 거예요. 잠깐만요. 렉이 걸려요.
그랬죠, 블랙클라우드. 오,
잠깐만요. 아직이에요. 죽이지 마요. 어디 보자. 비가. 아, 쏘지 마요, 아직.
후이, 짜. 비 안 꺼지는데요.
왜? 꺼졌죠?
안 꺼졌는데요.
이제 꺼질 거예요.
꺼졌는데요.
꺼졌어요, 전. 안 꺼졌어요?
네. 그냥 합시다.
그냥 해요.
그냥 합시다.
비 꺼진 게.
아니, 비, 우리는 안 꺼진 것처럼 보이는데.
저도 안 건드는
잘못 때렸어요. 님 나왔다 와요, 빨라. 아.
시작입니까?
아니요.
아니, 시작 맞잖아요.
시작. 저 TNT 뭐예요?
TNT.
저 퍼뜨려볼까?
저 터뜨렸어요.
어?
우와!
아니, 근데 제가 있잖아요.
네, 네, 네.
저 시작하지도 않았는데요. 저 비 끄고 있었는데요, 계속?
근데 이거 TNT 터트리면 끝 아니에요?
봐요.
아, 진짜 뭐 하시는 건지. 아우, 매너가 빵이야.
근데 원래
끝! 빠이빠이, 뿅뿅.
TNT 쓰는 거 아니에요? 맞는 거 같은데?
어, 뭐야. 손에 뭐 들었어? 아니구나. 빠이빠이.
바이.
저 아직 안 끝났는데요. 저 위층도 있어요. 모르시나 본데. 위층까지 하실래요?
네, 당연하죠.
아니요, 다른 맵, 다른 맵, 다른 맵. 핵 노답이지.
네, 그럼 끝내겠습니다. 빠이빠이.
바이바이.